권은비가 경찰에 잡혀온 이유를 말하는데요.
취해가지고 인사 불성돼서 왔습니다.
그걸 들은 탁재훈의 한마디에 빵 터집니다.
누군데 이렇게 설쳐?
아니, 그 저 파티를 갔는데 이거 술을 안 먹고 음료만 막 주구장창 막 축내는 사람이 있다고 제보를 받아가지고 일단 잡아왔는데.
어. 죄송한데 누구시죠? 어떻게 된 거야?
아, 근데 반장님은 진짜 모르십니까?
저 모르세요?
난 잘 몰라요.
아, 전 압니다.
누구란다고요?
탁재훈 선생님.
선생님이요?
선생님이요? 지금 여기 저기 어딘지 아세요?
경찰서요.
뭐 잘못해갖고 오신 것 같아요?
술 너무 많이 마셔가지고.
<laughs> 이거.
취해가지고 인사 불성돼서 왔습니다.
아, 그래서 오신 거예요?
아, 인사 불성 아니고 이걸 너무 많이 먹었는데 너무 예뻐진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왔어요. 이거 보고 예뻐지나?
지금 술 먹고 온 거 아니죠?
아, 예쁜 제 이런 걸로 왔죠.
아니 뭐 잡혀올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. 어떻게 풀어드려요? 아니면 어떻게 해요?
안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너 또라이지.